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경상북도 지역 어느 집안의 묘를 살펴보러 왔습니다. 어, 정승판서를 지낸 유명한 분의 묘도 아닌데 왜 굳이 이 먼 길을 달려왔을까요? 정말 솔깃한 소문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묘를 쓰고 나서 삼천억 원대의 부자가 됐다고 하더라고요. 어, 저를 비롯해서 풍수를 하는 소위 직관들은 어, 그런 소문이 바로 학습의 중요한 단서가 됩니다. 벼락부자가 됐다거나 벼락 출세했다는 얘기를 들으면 어, 현장을 안 가볼 수가 없죠. 그래서 왔습니다. 벼락부자가 된 원인을 알아보기 위해서 말이죠. 실제로 정말 삼천억 원대의 부자가 된 건지는 어, 직접 인터뷰를 하지 않아서 알 수는 없었지만 아니 땡 굴뚝에 연기가 나지는 않는 법이어서 어, 무작정 찾아왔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곳은 쌍분으로 아래쪽에 조성된 묘지입니다. 혈장의 균형을 보니까 어딘가 약간 아래로 처진 느낌입니다. 인작이 가미된 것 같습니다. 위쪽 묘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전체적인 용호와 국세, 땅의 기운을 느껴보시죠. 어, 아래쪽 묘역은 잔디가 약간 웃자라 있고 잔디 색깔도 짙은 녹색을 띠고 있는데 반해서 어, 위쪽 묘는 잔디가 자란 모습을 봐도 양명한 기운이 느껴집니다. 자손들이 묘역을 정성껏 관리하고 있는 것만 봐도 짐작이 갑니다. 발복하지 않았다면 먹고 사는 호구지책이 급급하니까 조상묘를 돌볼 겨를이 없거든요. 아랫묘보다 위쪽 묘가 더 따뜻해 보입니다. 잔디가 웃자라지도 않고 잔디색도 옅은 걸로 봐서 지기의 기운이 후끈후끈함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전환도 장쾌합니다. 안산이 뭘로 보이십니까? 어, 제가 보기에는 옥녀가 거문고를 타고 있는 옥녀 탄금형으로 보입니다. 거문고처럼 보이십니까? 외청용이 길게 뻗어서 안산이 된 모습입니다. 아마도 병오 정미생이 발복했을 것 같습니다. 좌향은 간입수 간자 곤향을 낳습니다. 물이 빠져나가는 파구는 신파입니다. 곤향의 신파면 북두칠성과 좌보성, 우필성을 합한 아홉 개의 별 중에서 무곡성이 닿습니다. 이 무곡성은 무와 재물을 관장하는 별로 장군이 많이 나오고 부자가 됩니다. 수구 쪽도 물이 빠져나가는 모습이 잘 보이지 않게 바짝 감싸고 있으니까 재물이 창고에 가득히 쌓일 겁니다. 안산 너머에는 가야금을 연주하고 있는 옥녀의 모습을 신선이 흐뭇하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안산 너머 봉우리가 정말 잘 생겼습니다. 내청용이 짧고 약간 꺼져 보이는 게 흠입니다만 어, 발복에는 이상이 없습니다. 거문고 너머로 보이는 동그란 봉우리는 옥녀의 거문고 연주에 맞춰 춤을 추고 있는 무동들입니다. 아, 잘생긴 옥녀가 신선 앞에서 거문고 연주를 하고 있고 어, 재물이 가득하니까 연애를 하는 날이 많을 정도로 부를 이룰 겁니다. 소문대로 정말 삼천억 원대 부자가 되기에 손색이 없어 보입니다. 정말 복받은 집안입니다. 주변 사격들이 혈장을 잘 조응하고 있어서 발흥도 장구하게 오래 갈 겁니다. 특히 정방의 귀사와 신방의 파구처가 이 묘역의 백미입니다. 신선과 마주 앉아서 거문고를 타고 있는 옥녀의 모습을 다시 한번 눈여겨보시죠. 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어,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